야, 김 사장.
응?
그 이름도 괴랄맞은 QI10을 그때 샀잖아.
응.
어떻게 써보니까 어때, 느낌이? 확실히 도움이 됐어?
근데 슬라이스가 엄청 많이 나는데 그거는 줄었어, 많이. 이게 뭐라 그래? 샤프트 갈고 그립도 갈았잖아.
샤프트.
그래가지고 서프로가 추천해줘가지고 그래서 그런지 확실히 줄었지.
근데 확실히 우라가 없는데? 오, 그래. 그럼 오늘 여기 스크린 치면서 드라이버를 16번 칠 수 있잖아.
응.
아, 16번이 아니라 14번이지.
그 정도 치겠지.
14번 칠 수 있으니까 그 14번 동안 진짜 공이 잘 나가는지 한번 체크를 해보자.
응. <laughs> 그래.
오케이, 오케이. 연습해.
땡겼네.
김중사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준비되시면 샷하세요.
죽었는데?
야,
열렸어.
아니, 안 죽었어.
안 죽었나? 아, 들어왔다.
좋네.
야. <laughs>
야, 똑띠. 야, 이거 죽었다. 아니네.
살살 쳤는데?
잘 쳤어, 잘 쳤어. 어휴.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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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필드 갔으면 공 못 찾았다. 야, 너 지금 너무 팍 잡아당겼어. 야, 이거 영상 못 올리겠다. <laughs>
어이, 저, 안 죽었어.
죽진 않아. 죽진 않아. <laughs>
안 죽어, 앞으로 가면 안 죽으면 되지.
아유, 좋아. 야, 좋아졌어. 옛날에 애가 이렇게 치면 좌측으로 휙 감기던가 우측으로 열리던가 막 이랬는데 그게 지금 다 없어졌어.
우로 많이 갔지, 우로. 난데?
어?
김중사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자, 김중사님, 세게 한번 조져봐. 궁금해.
469m 거리의 파5입니다.
옛날에 세게 조지면 우측으로 밀리고 막 그랬잖아.
김병수
그냥 그대로 쳐도 될 것 같은데? 자, 힘껏 한번 조져봐.
가도 살아요?
우라가 나나 보자, 한번.
미끼 물었다.
안, 네, 살짝 나긴 했는데.
세게 쳐봤자 똑같아.
아니야, 이게 오르막이 되게 높은 거야. 너 엄청 잘 친 거야, 지금 이거. 오이. 아유, 똑바로 간다.
살살 치면 안 죽어.
똑바로 가.
어. 이 세게 치니까 자꾸 이렇게 가지. 살살 치면 돼.
야, 살살 쳐도.
아유, 괜찮네.
야, 잘 쳤어.
잘못 맞은 것 같은데. 채에 엉뚱한 데 맞았어.
맞아.
잘 맞았어요.
다.
Fairway.
그거를 이제 전자식으로 개발한 거야, 이거.
야, 이씨. 아유, 안 죽었다. 안 죽었어.
야, 이렇게 밀렸는데도 안 죽어?
안 죽었어.
야, 씨, 채가 드라이버가 좋은가 보네.
안 죽었어. 안 죽었어. 안 죽었어.
원래 죽는 공인데, 이거? 야, 또 열렸어. 그런데 안 죽어. 이거 완전 열렸지, 지금 채.
열렸다가
그러니까 이거 원래, 그러니까 이거
긴장 풀고 준비되면 샷하세요.
세게 쳐볼까?
조져봐. 너의 우라도 살려내는 채야.
그립을 조금 바꿨어.
일부러 이렇게 친 거야?
응.
죽인다. 죽인다!
왼쪽, 오른쪽 모두 해저드라서 위험할 수 있습니다.
아이,
야, 벙커가 살려줄 거야.
벙커에 빠져라. 그래.
오, 절대 죽지 않아.
한 번도 안 죽은 것 같은데, 오늘 드라이버 내가?
네버 die 김중사로 하자, 이제. 한 번도 안
분석된 거를 좀 보겠습니다.
네, 드라이버 보시면 정타 확률은 7%밖에 안 돼요.
<laughs>
14개 중에 하나만 잘 맞았어요.
진짜?
네. 그런데도 불구하고 신기한 건 좌우 편차는 20m밖에 안 난다. 네, 그리고 좌우 스핀도 뭐 1000 미만이 뭐 820 이렇게 나오기 때문에 이건 이제 약간 드로우성으로 난다는 건데 일정하게 나시는 거니까 그래도 이게 정타 확률을 이 정도인데 지금 평균 비거리가 드로우로 약 230 정도가 계속 측정이 되고 있다.
오, 음, <laughs> 음. 이게 어쨌든 좌우 편차가 확실히 많이는 안 난다는 거잖아.
예. 없다고 보이죠.
어, 그 정도야?
네네네.
그래.
그래서 만약에 저 거랑 비교를 해보면 지금 좌우 편차 17m?
음. 너도 좋네.
아니, 저는 거리가 짧잖아요.
아,
네. 그리고 지금
정타율이 많이 차이 나네.
음.
좌측 저도 정타가 지금 30%밖에 안 되고요.
내 걸로 봐봐, 내 거. 어.
여기는 이제 정타 확률이 40%죠. 6개.
정타 확률은 제일 좋은데, 좌우 편차.
근데 이제 페이드 구도, 네, 좌우 편차 별로 없으시고.
어, 나도 별로 없네.
근데 이제 정타 확률 하나인데에 비해서는 네, 굉장히 나쁘지 않다.
어, 어, 그러네. 오케이, 오케이.